마카오에서 베를린, 무기장사, 공관, 스파이, 암살의 망명까지 이걸 다 어떻게 엮어야 말이 되는 거냐?
가장 믿음이 가는 사람이 가장 의심을 받아야 할 사람이다.
넌 내가 아주 사람이 좋아 보이냐? 넌 끝났어. Revenge is a dish best served cold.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센터 센터장입니다. 지난 시간 공화국 영웅인 표종성의 아내 련정이가 남한과 내통했다는 증거를 입수한 명수와 학수, 아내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종성이 그녀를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개쩌는 첩보 액션 영화 베를린의 디테일과 비하인드 스토리 TMI 2탄입니다. 1탄을 못 보신 분은 오른쪽 링크를 클릭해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계속 이어서 zoom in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줌센의 영상은 영화를 먼저 보고 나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백 말고는 확실한 거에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내 위치에서는 항상 답을 갖고 있어야 돼.
이 씬의 대화는 전부 후시로 녹음한 오디오입니다. 실내 세트에서 촬영하긴 했지만 스케줄을 맞추기 위해 오디오를 포기하고 찍었다고 하네요.
먹구름이 몰려오는데 비 피할 곳이 없어.
아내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실제 북한 해군 장교 출신 여성의 사연을 참고했다고 합니다. 남편이 본인을 믿지 못해서 잘 때도 속옷에 국민증을 끼고 잤다고 하네요. 이 씬은 밤에 촬영했는데요. 전지현 배우는 일찍 잠들고 일찍 일어나 운동하는 아침형 인간이라 밤 촬영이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 씬을 찍을 때 실제 잠들었다고 하네요. 스텝이 카메라를 비출 때 발을 건드려 깨워줬다고 합니다. 이 장면 이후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정희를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는 컷이 있었는데 의심하고 있다는 내용이 중복되는 것 같아 삭제했다고 하네요. 그냥 밥 먹는 건데 이렇게 맛있어 보일 일이야? 감독이 왜 그렇게 맛있게 먹나며 제발 좀 깨작거리며 먹으라는 주문을 하고 최대한 맛없게 먹는 컷을 골랐다고 합니다.
우리가 가난해도 당당하게 살 수 있다고 믿는다.
감독이 생각하는 핵심이 되는 대사라고 합니다.
North Korean official stationed in Berlin just filed for defection.
말로 설명할 수 없지만 정희가 떠나는 사람인 것처럼 감정을 보여주기 위해 고속으로 찍어야 할 것 같았다고 합니다. 정희가 입은 트렌치 코트가 화제였는데요. 신지영 의상감독은 시나리오를 보자마자 그레이톤의 트렌치 코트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온갖 명품 브랜드를 다 뒤져봤지만 마음에 드는 코트를 찾지 못했는데 우연히 강남 편집샵과 온라인으로 판매되는 제이모 브랜드의 신진 디자이너 조지현님의 작품을 발견하고 촬영 일주일 전에 급하게 제작하게 됐다고 하네요. 코트는 뭐 전지현이 입고 나왔으니 당연히 완판됐죠.
아내를 계속 추적하는 종성. 이곳은 베를린 프리드리히 스트라세 역에서 촬영했다고 합니다. 정의를 쫓는 듯한 또 한 사람, 감독의 전작 부당거래에서 살수 역을 맡았던 백승익 배우입니다. 감독은 만두귀로 설정해 훈련된 요원이라는 암시를 했다고 하는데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아쉬웠다고 하네요.
외출하십니까? 저한테는 아무 말씀 안 하셨는데.
이 둘은 사실 대사와 비서의 관계를 넘어 내연의 관계입니다.
끝까지 평양에 있는 가족 생각은 안 하노만.
실제 북한 대사와 비서가 내연의 관계인 경우가 많은데 대사는 자주 바뀌지만 비서는 계속 있으면서 일일이 보고하기 때문에 비서가 더 힘이 있다는 인터뷰 내용을 바탕으로 설정했다고 하는데요. 비서가 무단 외출 시간이 있다며 당에 보고하겠다고 하자 학수가 이해해달라며 꼼짝 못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영화 흐름이 더뎌지는 것 같아 삭제했다고 하네요. 하정우 배우가 며칠 동안 연습해서 직접 한 액션인데 대역을 쓴 것처럼 카메라에 잘 잡히지 않아 아쉬웠다고 합니다. 북한 출신인 관객들은 깜짝 놀랐던 장면이라고 합니다. 지도자의 사진이 담긴 액자를 뜯어낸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네요.
이야, 이 대체 뭔 일입니까?
감독은 이 씬을 찍으면서 연기자의 호흡과 앙상블, 조명, 카메라까지 모든 게 완벽해서 행복할 지경이었다고 합니다. 컷을 나누지 않고 한 테이크로 쭉 보여주고 싶었다고 하네요. 두 인물이 대사를 주고받는 것만으로도 긴장감이 살벌한데요.
이야, 단란하구만.
두 배우는 연기 스타일이 아예 다르다고 합니다. 하정우 배우는 릴렉스하게 연기하다가 본능적으로 어느 포인트에 힘을 줘야 할지 안다면, 류승범 배우는 촬영 전부터 캐릭터에 몰입해 끝날 때까지 등장인물 자체가 돼버리는 method 연기를 펼친다고 하네요. 또한 하정우 배우는 촬영 전 동료들에게 장난도 치고 농담도 하면서 긴장을 푸는 반면, 류승범 배우는 촬영 전에도 최대한 말을 아끼고 스태프들이 본인을 불편하게 만들어 그 상태로 동명수를 연기했다고 합니다.
망명을 시도하는 반동분자래 있어? 네 약수 동지.
이곳은 베를린 포츠다머 플라츠역입니다.
Your answer, verbatim, is, "But I've lost my folding umbrella."
음성 메시지 전달 후 터지는 거 왠지 간지나는데 가제트가 생각나는 건 저뿐인가요?
이 서신은 곧 폭발할 것이다.
이 엄청난 운전을 하정우 배우가 직접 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실제 브란덴부르크 미국 대사관 앞에 광장에서 촬영했습니다. 본격적인 액션의 시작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 씬인데 이 넓은 광장에 수많은 인파들 사이에서 촬영하자니 감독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What's he offering you? The Kim Jong-il account from Macau?
이 씬의 촬영이 부담돼서 촬영장이 개판나는 꿈 때문에 잠도 못 잘 지경이었다고 하는데요. 현장에서 멘붕이 온 감독은 어떻게 해야 할지 당시 미국에 있던 박찬욱 감독에게 고민 상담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깐느 박 형님은 너무 깊은 생각하지 말고 그냥 분유값 벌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찍다 보면 잘 될 거라고 했다는데요. 당시 체코에서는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가, 미국에서는 박찬욱 감독의 스토커와 김지운 감독의 라스트 스탠드가 촬영 중이었는데 감독님들이 서로 자기가 더 힘들다고 하셨다고 광장의 수많은 인파들 사이에 양익준 감독이 섞여 있었다고 합니다. 우연히 행사차 독일에 들른 양익준 외 3명의 감독이 보조 출연 많이 필요할 테니 도와주겠다며 거리를 돌아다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카메라에 잡히지는 않았습니다. 국정원까지 학수를 노리고 있네요. 아니 그런데 손을 꼭 귀에다 대고 다녀야 하나? 나라도 눈치채겠다. 표종성의 액션은 북한의 격수를 기반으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발뿐 아니라 주먹과 손날까지 사용하는 ITF 태권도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하네요. 지하철 터널로 도망가는 학수. 실제 독일에는 2차 대전 때 만들어 놓은 터널이 많다고 합니다. 헌팅 중 안 쓰는 터널을 발견하고 이 씬을 만들어 추가했다고 하네요. 물론 이 전철은 CG입니다.
바다에서 막힐 때는 아리랑을 반음 낮춰 부르고 후렴구는 휘파람을 불어라.
이 씬은 의도적으로 거의 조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미술적 소품으로 준비한 조명만으로 인물이 겨우 보일 정도로만 세팅했죠.
모르는 사람이 보면 누가 루명 씌운 줄 알가서.
구소련에서 개발한 자백제.
내려갈 수 있는 게
주사를 맞으면 너무 고통스러워서 자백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고통스럽게 죽이지만 말아달라.
시각적으로 더 무서워 보이도록 동물용 주사기를 사용한다고 설정했습니다. 이럴 거면 바닥에 비닐을 깔 필요는 없지 않나? 바닥에 피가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 비닐을 까는 건 영화 리셀 웨폰 이후 하나의 클리셰가 됐죠.
피 튀길 일 생기면 비닐우를 깔아야 하는데 오늘 마침 비닐우가 떨어져서 말이요.
그럼 정희는 어딜 갔던 걸까요?
나보고 뭐 가란 말입니까? 접대도 명령인데.
접대 명령 때문에 종성이 본인의 아이가 아니라고 의심할까봐 임신한 걸 숨기고 산부인과에 갔던 정희.
우리 첫아이 제대로 젖도 못 물려보고 보낸 지 벌써 2년이나 됐습니다.
부부가 함께 해외로 파견 나가는 일은 흔치 않다고 하는데요. 혹시 모를 망명을 막기 위해 아이를 볼모로 붙잡아두고 있다는 설정입니다. 90년대 북한 고난의 행군 때 대기근으로 수백 명의 아사자가 생겼는데요. 사연자 지인의 젖먹이 아이가 타가소에서 죽었다는 말을 듣고 이 부부에게 첫째 아이가 있었다는 설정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지난 일주일간 행적을 모두 빠짐없이 적어라.
아이가 생겼다는데도 냉정하게 정의를 다그치는 종성.
전에 자백은 받으셨소?
이대로 있다가는 명수의 자백제를 맞을지도 모르기 때문일까요?
정희가 종성의 따귀를 때리는 장면이 있었는데 삭제했다고 합니다. 리학수의 시신을 처리하는 보위부 요원들. 어? 반가운 얼굴 박지환 배우입니다.
네, 아닙니다.
와, 이 형도 진짜 경영 형님만큼 단골 손님이네요.
아니 갑자기 찾아와가지고 또 못살게 구네. 개새끼네 진짜.
한편 죽은 마티의 폰에서 발견한 모사드 요원 다간을 잡아온 진수. 이 장면은 다른 조명은 설치하지 않고 소품 스탠드의 빛으로만 조명으로 사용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두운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서 조명을 설치하지 않고 촬영하는 위험을 감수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영화는 디지털인 레드 에픽 카메라로 촬영했지만 필름 룩을 만들기 위해 그레인이 생기도록 의도했고 일부러 노이즈 제거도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속옷에 숨겨져 있던 동전 메모리 카드는 실제 스파이용품을 거래하는 사이트에서 구매했다고 합니다. 연쇄살인사건이 주제인 소설 차일드 44에 나오는 마이크로필름이 심어진 동전에서 따온 설정에 실제 취재한 내용을 추가해 만들었다고 하네요. 명수가 도청하고 있다는 걸 눈치챈 종성입니다. 수첩에 글을 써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건 숀 코네리, 미셸 파이퍼 주연의 러시아 하우스에서 영향을 받아 설정한 장면이라고 하네요. 명수는 아랍연맹의 수장 아심을 이스라엘에 넘긴 게 종성이라며 아심의 동생 압둘을 끌어들입니다.
If you get on him now, you can still catch him.
자, 종성을 없애버리고 베를린 공관을 차지하기 위해 지가 싸질러 놓은 똥을 종성에게 뒤집어 씌워버리는 동명수. 북한 보위국 요원과 한국의 국정원, 아랍연맹의 테러리스트들까지 쫓고 쫓기는 숨막히는 추격전이 이어집니다. 영화 베를린에 숨겨진 디테일과 비하인드 스토리 TMI 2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영화 아저씨의 이정범 감독이 류승완 감독에게 했던 조언과 엔딩 장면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한국 드라마, 그리고 개봉판에서 삭제된 엔딩컷에 대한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주민센터 민원인으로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다음 영상을 지금 즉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